안녕하세요, 렙맘입니다. 이 녀석은 암컷이고요. 블러드 쌍글루 크로스 쌍글루입니다. 아주 붉죠? 어, 아직 배란이 안 하는 것 같고, 얘랑 우리 또 트램프 쌍글루가 있거든요. 예전에 탈출해서 납작하게 해온 애. 걔도 되게 컬이 좋았는데 그런 사건 이후로 조금 상태가 모양이 좀 납작해요. 걔랑 이제 어, mating 시킬려구요. 기다리고 있습니다. 한번 볼까요? 물개는 때 되는데 배란이 언제 올지 보이시겠네요. 부끄러운가 봐요. 손으로 가리고 있네요. 여기 보면 배란이 어떻게 왔냐면 배가 여기 배 부분, 예, 붉고 또 하얀색 이 점처럼 이 두세 개 보이면 그때 이제 mating 해도 된대요. 그 정도 되면 바로 하면 된다고 하더라고요. 한 오십 킬로그램 정도, 오십 그램 정도 나올 것 같네요. 한번 무게를 달아볼게요. 자, 어딨지? 우리 볼까요? 음, 우리 블러드 그 들어가면 안 된다 이놈아. 왜 안 되지? 되겠다. 볼까요? 자, 몇 그램이냐? 사십삼 그램. 오십오 그램이나 오십 그램은 돼야 되는데 되지 않아서 잘못됐나? 이거 오십오 그램으로 나오냐? 다시 한번 해볼게요. 오십오 그램인가 봐. 하루야. 깜짝이야. 어, mating 시켜도 되겠네요.
자고요. 또 자고요. 자고 있어요 지금요. 손을 이렇게 뒤집어 가지고 또 자고 있고.